이십 일 대한항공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대한항공은 일 분기 실적이 기대치를 웃돌 전망에 주가가 이틀째 올랐습니다. 이십 일 종가는 백 원 오른 삼만 천사백오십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삼만 오천백 원, 최저가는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입니다. 대한항공은 국제 여객 수요의 빠른 회복과 견조한 화물 운송으로 실적이 향상될 전망입니다. 일 분기에는 국제선 여객 매출액이 크게 늘었고 화물 운송은 수익률도 급증한 것으로 보입니다. 대한항공의 분기별 실적은 회복되면서 수익성이 크게 나아지고 있습니다. 대신증권은 대한항공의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이 이조 구천오백구십오억 원, 영업이익이 칠천사십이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대한항공의 최대 주주는 한진칼로 지분 이십칠 점 육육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. 한진칼의 최대 주주는 조원태 회장입니다. 대한항공은 외국인의 비중이 십삼 점 사 퍼센트, 소액주주 비중이 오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. 지난 한 달간 투자주체별로는 개인이 오백팔십만 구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. 외국인은 이백오십팔만 천 주, 기관은 삼백구만 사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. 기관은 칠 거래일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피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